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블레이징틴스 마스터 한민섭.
한강.
유원준.
송성훈.
네, 마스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바로 이곳이 어디죠?
이곳은 CJ E&M 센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만간 열릴 저희의 네 번째 대회죠. 네, 네 번째 7월 대회를 앞두고 저희가 여기에 여러분들께 정보도 좀 드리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왔습니다. 자, 그러면 대회가 언제 하는지 혹시 아시나요?
세 번째 주 21일입니다.
네, 세 번째 주.
7월 21일.
네, 7월 21일에 저희 네 번째 7월달 대회가 여기 이곳 상암동 CJ E&M 센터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네, 탤런트 스튜디오죠, 그죠?
네, 그렇죠.
네, 1층에 위치한 1층에
네, 저희가 이제 첫 번째 대회를 했었던 탤런트 스튜디오에서 다시 한번 대회를 하게 됐는데, 이곳이 되게 에어컨도 잘 나오고, 예, 다른 이제 친구들이 이제 편리하다고 하셔서 그런 의견들을 저희가 종합해서 이제 마지막 대회를 이곳에서 열게 되었습니다. 정말 여태까지 되게 쟁쟁했어요.
네.
그렇죠. 엄청 1, 2, 3등 그리고 그 이제 있는 친구들하고도 이제 갭차가 별로 안 나가지고 이번 4월달 대회 잘하면은 이제 역전해서 그런 또 재미난 신들이 연출이 될 것 같은데요.
네.
각자 어떻게 기대하시는 바라든지 뭐 어떻게 보고 있다, 이번 관전 포인트 이런 게 있을까요? 유원준 마스터님부터.
네. 이번 대회는요, 네, 상하이로 가는 마지막 대회죠.
네. 네, 상하이로 갈 수 있는 티켓이 걸려있는 아주 귀중한 대회예요.
그렇죠. 네.
네.
네, 진짜 만약에 위에 있는 친구들이 망치면 그 밑에 있는 친구들이 바로 올라올 수 있는 상하이 월드 요요 콘테스트를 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1, 2, 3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순위를 방어하기 위한 방어전이 되겠고요. 네, 그 아래 순위에 있는 친구들도 잘하면은 기회를 한번 엿보고 확 역전할 수 있는 그런 귀중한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송성훈 마스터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번 대회?
네, 일단 기본적인 대회는 1A, 3A, 5A가 있었는데 이번에 이벤트 대회로 5월 달에 했던 대회처럼 2A, 4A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Two-hand하고 off-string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유롭게 요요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String trick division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와 똑같이 블레이징틴스 요요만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블레이징틴스6, 블레이징틴스 6에 나오는 멋있는 요요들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되는데요.
참가하는 것도 재밌지만 오늘 이번에는 관전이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이 대회를 이제 저희들을 만족시켜줄지, 정말 퀄리티 높은 대회로 만들어줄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laughs>
저는 메인 대회도 좋지만 이벤트 대회가 two hand off string 4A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 주종목이 메인 대회가 아닌 이벤트 대회에서 제 주종목 off string과 two hand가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벤트 대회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 네. 아, 이번 대회에서 이벤트 대회가 굉장히 기대된다는 유원준 마스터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네.
우리 한강 마스터님은 어떤 부분이 좀 기대가 되시는지?
이번 세 번째까지 대회를 치르면서 약간 참가를 못했던 친구들, 그동안 계속 첫 번째 대회, 두 번째 대회, 세 번째 대회를 하면서 연속으로 나왔으면은 가능성, 세계의 가능성이 있었던 친구들이 몇 분이 못 나오셔서 이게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못 나오셔서 그 친구들이 다시 나와서 훌륭한 무대를 펼쳐주면 또 그 막판 뒤집기도 좀 볼
아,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개인 사정으로. 네.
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좀 한번 해봅니다.
아, 네, 좋습니다. 그리고 송성훈 마스터님은 어떻게 좀 기대하시는 바가 있으신지?
이번 달에 하는 대회가 첫 번째 했던 대회랑 같은 장소여서 첫 번째 했던 장소가 그 실내에서 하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조명도 이쁘고 분위기가 되게 좋아서 영상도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블레이징틴스 마지막 대회 소개였고요. 네.
<laughs> 내정지 왔어. <laughs> 네, 여러분들 다시 한번 공지드릴게요. 저희가 하는 날짜가 언제죠?
7월
7월 21일입니다.
7월 21일.
네, 7월 21일 네, 탤런트 스튜디오 CJ 엔터테인먼트 건물 탤런트 스튜디오에서 네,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네, 처음 오시는 분들도 오셔서 네, 입장 상품 이런 거 많이 많이 받아가시고 네, 좋은 추억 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대회 날 만나요.
안녕.
안녕.